봉은 삼보전 일일 무수레 옴 바라미 옴 바라미 옴 바라미. 경남 거창군 위천면 상천리 산구-1번지 현성산 무예사 청정수월도량에 계시는 무예사 부처님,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 일백사이 호법신장님, 제불제 불보살님께 금일 간절히 두 손 모아 기도 발원드립니다. 금일 송계사 무예사 사부 대중이 모여 금강경 3년 기도 독송 입체를 앞두고 있사오니 금강경 기도 3년 공덕으로 일체 모든 마장업장 삼재팔난 간재구설 병고행난 사백사병 영이 소멸시켜 주시옵고 각각 원하는 소원 성취 이룰 수 있도록 자비의 광명을 비춰주시옵길 간절히 두 손 모아 기도 발원 드립니다. 전국업진원 수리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호박내 하리제 신진원나무 삼만다 못다나무 온도로도로 진매사바 나무 삼만다 못 오혼도로도로 진매사바 나무 삼만다 못다나무 온도로도로 진매사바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바 백천만건 난조우 하금문경독소지 혼의 열애 진실을 알게 법장진언 오마라마다 오마라라 마라라 오마라라 마라라 금강반야 바라밀경 여시야문일시불제사이고 기수구경대군여대기불종편이대무시 이시색전식시 청해지발립사이대성덕시 무기성중 차제거리 한지본처 반사울수 이발대조기부자 장로수보리 제대중중죽정자기 편단우견 우설착지 합장공경 200불언 이호세존 열애서도념제보살 선부촉제보살 세존 선남자 아족따라 삼막삼보리시 묵로라주나 항복기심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열애서도념제보살 선부촉 여근제청당이 여설 선남자 선여인발 한욕따라 삼막삼보리시 응여시주여시 항복기심 유연세존 번호용문 불고수보리 제보 응여시 항복기심 소요일체 중생기류 양난생약 대생약 습생약 아생약 유생약 무생약 약무상약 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인 무여 열반이멸도지 여시멸도 무상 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달 유화당 인당 중생당 부차수보리 보살업법 훈모소주 생거보시 소이부주 백보시 부주 성량미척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 보시 부주로상하이고 약보살 부주 비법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이오나 동방허공가사량도 불야세존 수보리 난서북방사유상하 허공가사량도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소유상도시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다능여소교주 수보리 어이오라 가이신당 견열애고 불야세존 불가이신당 즉전 하이고 열애소설신당 즉비신당 불고수보리 건서유상 계시어망약 견제상 미당 즉전열애 수보리 백부선 세존 바유중생 등문여시연설장부생실 불고수보리 막작시설열애멸우백세 유식예주복자 의차장구 중생신신미차이실당지시인 불어 일불 이불 삼사오불 이종 이어무량 천만불도 동제성건 문신장구 내제일년 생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취실견 시제중생 등여시 무량복덕 아이고 시제 무부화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상 낙심치상 즉이자가인 중생유자 약치법상 즉자가인 중생 하이고 약치비법상 즉자가인 중생수자시고 불응치법 불응치비법 이시의고 열애상설여등기고 지하설법 여벌유장.
법상인사 화앙지법 어이우나 여래득아뇩다라 삼막삼보리야 여래유서설번야 수보리 연여아해불 소설의 무유정법 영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영무유정법 여래가설하이고 여래 개불가치불가설비법 비위법 소이자와 일체연성계의 무위법 이어차벌 수보리 어이우나 약인만 삼천대천세계 칠보 이용도시 시인소득법덕영이 수보리 연신다세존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 성시고 여래설법덕 다약고요일어차경중 내지수지다구계등이타인들 비복등비아이고 일체제불 법제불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법 개중차경출 수보리 소이불법자 즉비불법 수보리 어이우나 수다원 능작신령아득 수다원가부수보 불야세존하이고 수다원 명이 임여이무소이 불이색성양기척법 시명수다원 수보리 어이우나 사다한 능작신령아득 사다한가부수보 불야세존하이고 사다한 명일남내 이실무왕내 시명사다한 수보리 어이우나 아나한 능작신령아득 아나한가부수보리 하이고 하나한 명이 본래 이실무본래 시고명 아나한 수보리 어이우나 아라한 능작신령아득 아라한도부수보리 연불야세존 하이고 실구육법명 아라한 세존야 아득 아라한도 측이 자가인중생수자세존 불설아득 무쟁삼매인중 제이제일 시제일 이욕 아라한 세존 아부작신정 이시이욕 아라한 세존 아약작신정 아득 아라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요 아란나 행자이 수보리 실무소행 이명 수보리 시요 아란나 행불고 수보리 어이우나 열애설제 연등불서법 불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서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이우나 보살장엄불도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도자 즉비장엄 시명장엄시고 수보리 제보살 불응주색생생불응죽성양기척법 생신응무소주이생기신 수보리 비여유인 신여수미사랑 어이우나 시신미대부 수보리 연신대세존 하이고 불설지신 시명 수보리 여항아 중소유소유다소여시다등항아 어이우나 시제항아사영이라부 수보리 연신다세존 단제항아 상다무소항기다소 균실언골여야규선난자선여일칠봉아니소항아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부시득복다부 수보리 연신다세존 불고수보리 약선난자선여인어차경준 내지수지사구계등있다 이차법덕 승정법덕 부차수보리 수설시경내지 사국의 등낭지차저 일체세간천인 아수라계 응공양여불 닦고왕지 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재상 제1이유집법약시경전 소재지처주기 유불약전중대자 이시수보리 상하명차경하등 운하봉지불고수보리 시경명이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다와 수보리 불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시명반야바라밀 수보리 여의 여래유서설법도 수보리 백불암 세전 여래무서설 수보리 여의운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위다보 수보리 연신다대전 수보리 재미진 여래설 비미진 시명 여래설 세계 미세계 시명세계 수보리 어이운하 가이 32상 견열의 법을야대전불가이 32상 즉견열의 하이고 여래설 32상 즉시 시명 32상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여인이 양하사등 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내지 수지사구계등 입사인설기복신다 이시수보리 문저 심해의치체르위연 이백불암 이여대전 불철여시 신신경전하종 동래소득이한 이중 등문여시 시경대전 약부유인 등문시경신체 즉생실상당지시인 성취제일 이요공덕세존 신실상자 즉시비당 시고 열애설열실상 세존 아금 등문여시 경전신예수지 부족 약상대세 후백세 기유중생 등문시경 신의수지 시인즉이 제일이유하이고 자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비자와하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이일체재상 즉명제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 불포불의 당지시인 심이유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제 시명제일바라밀 수보리 입력바라밀 여래설비 입력바라밀 시명 입력바라밀 아이고 수보리 여화서기가리왕 관전신체하고 이시무아상 무인상 무수자상 하이고 하왕 석절절지시야규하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중생지상 수보리 무명가고 후보백세장인 욕선인 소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능리 일체상발란욕따라 삼마삼보리심 불응주 색생심 불응주 성량미처법생심 중생주소주심 락심 즉이미주시고 보설보살심 불응생주색보시 부보리 보살이행 일체중생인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미상 우설 일체중생 즉지 수보리 여래시지로 실어자여자 불광어자 불이여자 수보리 여래소득법차법무실무어 수보리 약보달 신주업법 이행보시 여인이나 수지도견 약보달 신부즉법 이행 여인유모 빙광정조견종동색 수보리 당내지대 야교선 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성주지 열애 이불리에 실질시인 실견 개득성취 무량무변공덕 수보리 야교선 남자 선여인 초일보리 항하사등 일보시 중일복구기 항하사등신보시 후일번여기 항하사등지 역시무량 덕거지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 신신불각기복승비 하앙서사수지독성이인에설 수보리 이여은지경수불가사이불가지량무변 열애이발대승자설 이발체상승자설 야교인문수지독성강이인설 열애실질시인 실견시인 수보 대득성취 불가량 불가칭무유병 불가사이공덕여시인들 즉이 아담열애 안욕따라 삼막 하이고 수보리 야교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주거차경불능 청수독성이인엔설 수보리 제제처처 야규차경 일체대간청이나 소라소금 당기차처 주기 십닥계 응목량 장래이여 이제 하양 당기처 부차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주지독성차경 야기 인경천시인 선제 응타학도 이금세 인경청고 선제제업 주기소멸당득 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안용가고 무량하승기거 어연등불천득지 804천만억가 실계공량승사 무공가자 약부유인 어무말세 은수지독성차경 득공덕어가 소공량 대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돈 내지산수기유소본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무말세 유수지독성차경 소득공덕 하약구살자 후교인문 심중강랑고이불친 수보리 당지신경이 불가 역불가사이 이시수보리 백불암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안욕따라 삼막삼보리심 문화응주 문화흥복지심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발 당생여시심마응멸도 일체중생멸도 일체중생이 무율중생 신멸도자 하이고수보리 약보살 유아상인당 중생당 수자당 육지보살 소이자와 수보리 실무육법발 아족따라 삼막삼보 수보리 어이오나 열애 어연등불 소유법득 안욕따라 삼막삼보리 법을야세전여 아해불 소소리 불언연등불 무유법득 안욕따라 삼막삼보리 불언여시 수보리 실무육법열애 등 안욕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야유법열애 등 아뇩다라 삼마삼보리 다연등불 즉불여 아수기여 당득작불 고석가모니 실무유법등 아뇩다라 삼마삼보리 실고연등불여 아수기 작시연어래세 당득작불 고석가모니 아이고 죽대법열이 약유인연아래 등 아뇩다라 삼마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등 아뇩다라 삼마삼보리 여래 수보리 여래 소등 아뇩다라 삼마삼보리 여시중 무실무어시고 여래설 대시불법 수보리 호환일체법자 직비일체법 시고명일체법 수보리 비연인신장대 수보리 연세전 여래설 인신장대 즉이비대신 심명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약장 아당열도 무량중생 즉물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불설 일체법 무아무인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사당장엄 심형보살 하이고 여래설장엄 불도자 극비장엄 심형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명김시보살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 여시대전 여래 유용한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 육천안부 여시대전 여래 육천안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 유해안부 여시 여래 유해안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 유법안부 여시대전 여래 유법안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 유불안부 여시대주 여래 유불안 수보리 어이 여항아 중소유사 불절시사부 여시대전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이운하 여일항아 중소유사 유여시사 등항아 시대항아 소유사 수불대계 영이다부신다 세전불고 수보리 소국도중소유중생 약간중신 여래실체하이고 여래설 제신계이신 심명이신 소이자와 수보리 가거 가지불가등 기래신불가등 수보리 어이오나 약유인만 삼천대천세계 칠보리 영보시시인 이시인년 득복다부 여시대전자인 이시인년 수보리 약복덕 유재설에 설득복덕다 설득덕고 설득복덕다 수보리 어이오나 불가이 구족색신경부 불야대전 열애 구름구족 이구족 색신견 하이고 열애설 구족 색신 즉비구족 심형구족 색신 수보리 어이오나 열애 가이 구족 재상경부 불야대전 열애 구동이 구족 재상견 하이고 열애설 재상구족 즉비구족 심형제닥구족 영을리여 열애 작신념마장 유소설법 막작신념하이고 약인연 열애 유소설법 증이방설불능해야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무벌 심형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대정타유중생음일의 세문덜시법 생신진보보단 수보리 비비중생 지불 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미중생 심행 수보리 백불원 세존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무소등자불원 여시 여시 수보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내지 무유속법 심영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부처 수보리 십법평등 무여고아 심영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무아무 임무중생 무수자수 일체법법 즉득 수보리 소원성법자 여래설 즉비성법 심영성법 수보리 약 삼천대천세계 중 소유제수미산언여시 등칠보치 무인지용보시 약인이자 반야바라 내지사구계동수지 독성이가인설노 전복독 분불거질 백천만억분 내지 삼수미요 소불능것 수보리 어이오나여등 우리 여래 작신념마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실무유 중생 여래도자 약유 중생 여래도자 여래중 유아인 중생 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 유아 범부지인 이유 유아 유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 심영범부 수보리 어이오나가이 삼십이상간 여래부 수보리 연여시 여시 삼십이상간 여래 불원 수보리 약이 삼십 간여래 자설윤성한 즉시 여래 수보리 백불원 대전여아 해불소설의 불응이 삼십이상간 여래 이시대전 이설계언 야기백변화 시인다도 불능견여래 수보리 어약작신념여래 불이 부족상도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념여래 불이 부족상도득 아뇩다라 삼먁 수보리 어약작신념 발라뇩다라 삼먁삼보리 신자설체 법담멸작 작신념 하이고 발라뇩다라 삼먁삼보리 신자 흑법불설남명감 수보리 약보달 이만 세계칠보시 영보시 약부유인지 일체법 무아 특성의 자보달 선정보달 도득공덕하이고 수보리 이제보달 불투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문화보달 불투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탁작시고 설투법덕 수보리 작부인연 열애 양내약거약자야과시인구애야소설의 아이고 여대자 영무소고고명열애 수보리 약선난자 선여인이 삼천대천세계 생유미진어 이운하심이진중명이다부 수보리 연신다세존 하이보 약심이진중심 불측불설 시미진중 소이자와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영미진중 대전열애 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영세계 하이고 약세계 시주자식시 일합상열애설 즉비일합상 심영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장 즉시불가설 담벌구제일 탁작기사 수보리 약인연불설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이 싱인의 아수도 불야세존 시인불의 여래소설의 아이고 세존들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악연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반란욕따라 삼막삼보리 신자 일체법 응여시시 설지견 여시신의 불생법산 수보리 소원법산장 여래설 즉비 심형법산 수보리 약유니지만 무량아승지 세계칠보지영보시 약유선난다 선여인 발보살신자 지여철경계지사구계동수지독성리 문화이년들 불치여당여여부동아이고 일체유입법 유공한토연여로 여겨전 능장역시간불절시경이 장로수보리 급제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 일체세간천이나 수라문불소설 대제하니 신수봉행. 몇 명 들어왔더라?
지금 4명이요.
어?
지금 4명이요.
24명?
4명.
4명?
네.